중년 여성들이 질색하는 최악의 남편 특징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몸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 그리고 관계의 건강까지 챙겨드리고 싶은 시니어 정보 전문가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을 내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잊지 말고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혹시 이런 순간 없으셨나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 채널만 이리저리 돌리고 있는 남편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나도 모르게 가슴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후 하고 긴 한숨이 새어나오는 순간 말입니다. 그 한숨에는 수십 년간 말하지 못했던 서운함과 이제는 기대조차 하지 않게 된 체념, 그리고 내가 저 사람과 앞으로 남은 수십 년을 또 어떻게 살아가나 하는 막막함이 모두 담겨 있을 겁니다. 젊을 때는 사랑 하나만 보고 아이들 키우는 재미에 정신없이 살았는데 어느덧 중년에 이르러 보니 내 옆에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가깝고도 가장 먼 사람처럼 느껴지는 순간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긴 한숨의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함께한 아내의 마음에 더 이상 설렘이 아닌 실망을, 존경이 아닌 포기를 심어주는 남편들의 특징, 그리고 왜 아내들이 그런 모습에 질색하게 되는지에 대한 솔직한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은 결코 남편을 흉보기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 어머님들께는 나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었구나 하는 깊은 공감과 위로를, 우리 아버님들께는 아차, 내 모습이 혹시 저렇지는 않았나 하고 스스로를 돌아보고 아내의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왕 같은 남편. 그렇다면 아내의 가슴에 가장 먼저 차가운 서리를 내리게 하는 남편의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수많은 어머님들의 사연을 들어보면 그 시작은 대부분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바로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으면서도 마음만은 여전히 조선시대에 머물러 집안을 자신의 왕국처럼 여기고 아내를 당연하다는 듯 신하처럼 대하는 왕 같은 남자입니다. 이런 분들은 스스로를 가장이라는 무거운 책임을 다하는 훌륭한 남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내의 눈에는 그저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는 걸어다니는 문화재나 왕 대접을 받아야만 직성이 풀리는 임금님 병에 걸린 사람처럼 보일 뿐입니다. 이분들의 머릿속에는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남자는 나라의 기둥, 여자는 안방의 주인이라는 이제는 박물관에나 가야 볼 수 있을 법한 낡은 유물 같은 생각이 여전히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이런 남편의 하루를 상상해 볼까요? 저희 채널의 한 어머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리면 아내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다고 합니다.
마치 임금님의 행차를 알리는 소리처럼 들리기 때문이죠. 남편은 다녀왔소 하는 말 한마디 없이 현관에서부터 자신의 길을 표시하듯 허물을 벗습니다. 넥타이는 소파 위에, 양말은 거실 바닥에, 가방은 식탁 위에 툭. 마치 자신이 밟고 지나가는 모든 곳이 성스러운 길이 되는 것처럼 자신의 흔적을 남기는 것이지요. 그리고 마침내 소파라는 옥좌에 몸을 누이고 리모컨이라는 왕의 홀을 손에 쥔 채 하루에 첫 마디를 우렁차게 외칩니다. 여보, 물. 그 순간 아내는 무릎 병원에 다녀와 욱신거리는 다리를 주무르다가, 혹은 까다로운 시댁 식구와의 통화로 상한 마음을 겨우 진정시키다가, 혹은 저녁상에 올릴 남편이 좋아하는 고등어 조림의 양념장을 만들다가 이 모든 것을 멈추고 예, 대령했사옵니다 하는 마음으로 물을 떠다 바쳐야 합니다. 남편의 머릿속에는 아내가 오늘 하루 종일 집안에서 얼마나 많은 노동을 했을까, 몸은 아픈 곳이 없을까, 마음은 힘든 일이 없었을까 하는 질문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내의 하루는 남편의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투명한 시간일 뿐입니다. 드디어 아내가 정성껏 차린 저녁상이 대령됩니다. 그러면 우리 임금님께서는 당연하다는 듯이 밥상에 앉아 고맙소, 잘 먹겠소 라는 말 대신 음식에 대한 품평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국은 좀 짠 거 아니오? 왜 어제 먹던 그 김치는 안 꺼내왔어? 투정과 지적이 이어집니다. 아내가 몇 시간을 공들여 만든 반찬들은 칭찬 한마디 듣지 못한 채 남편의 입으로 사라집니다. 식사가 끝나면 마치 큰 임무를 완수한 장군처럼 입 한번 쓱 닦고는 곧바로 자신의 옥좌인 소파로 돌아가 버립니다. 남겨진 밥상의 설거지와 뒷정리는 당연히 아내, 즉 무급상궁의 몫입니다. 이것이 바로 왕 같은 남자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집을 함께 가꾸는 보금자리가 아니라 자신이 돈을 벌어다 주니 모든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는 나의 성으로 여깁니다. 아내를 인생을 함께 걷는 동반자가 아니라 월급은 주지 않지만 의식주는 해결해주는 고용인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지요. 어떤 분은 왕이라기보다 특급 호텔 장기 투숙객에 더 가깝습니다. 아내는 그 호텔의 총지배인이자 셰프이자 룸메이드이자 감정 상담사 역할까지 모두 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수십 년간 반복될 때 아내의 마음속에서는 사랑이라는 감정이 서서히 말라 비틀어지고 그 자리에는 깊은 자괴감과 포기만이 남게 됩니다. 내가 이 집에서 평생을 바친 결과가 고작 이런 대접인가? 나는 존중받는 한 명의 인간이 아니라 그저 기능만 하는 가구와 다를 바가 무엇인가 하는 생각에 스스로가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내를 집안의 투명인간으로 만드는 남편의 태도, 이것이야말로 아내의 가슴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게 박히는 차가운 얼음 송곳입니다. 두 번째, 선생님 같은 남편. 그렇게 스스로를 집안의 왕으로 여기는 남편은 안타깝게도 필연적으로 다음 단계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바로 아내의 말을 무시하고 세상 모든 것을 자신의 잣대로 판단하며 가르치려 드는 선생님 같은 남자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한 이치입니다. 왕은 신하의 고충을 듣고 공감하는 자리가 아니라 언제나 높은 곳에서 판단하고 명령하며 가르치는 자리일 뿐이니까요. 이런 남편들은 아내와의 대화를 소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내가 꺼내는 모든 이야기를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 문제 정도로 여깁니다. 그리고 자신은 언제나 정답을 알고 있는 채점관이자 훈계하는 선생님의 역할을 자처하지요. 한번 이런 사연을 들어보시겠어요? 한평생 장롱면허였다가 자식들을 다 키워놓고 용기를 내어 운전을 시작한 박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좁은 골목길에서 후진을 하다가 실수로 뒤에 있던 화분을 살짝 들이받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만 너무 놀라고 당황한 박 여사님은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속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나 어떡해요? 오늘 운전하다가 그만. 이때 박 여사님이 남편에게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괜찮아? 당신 안 다쳤어? 그게 제일 중요하지. 화분값이야 물어주면 되고 놀란 가슴부터 진정시켜와 같은 따뜻한 위로와 공감의 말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 병에 걸린 남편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인상을 찌푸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게 내가 운전하지 말라고 했잖아. 후진할 땐 당연히 후방 카메라를 봤어야지. 상대방 연락처는 받아왔어? 보험 처리는 어떻게 할 건데? 남편의 말 속에는 아내의 놀란 마음에 대한 걱정은 단 한 톨도 없었습니다. 오직 아내의 실수에 대한 지적, 상황 판단에 대한 비판, 그리고 자신이 더 우월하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듯한 해결책 제시뿐이었지요. 아내는 그저 자신의 놀란 마음을 알아달라고, 나 너무 무서웠어 하는 그 감정에 공감해달라고 손을 내민 것인데, 남편은 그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기는커녕 그것도 하나 제대로 처리 못하는 바보라며 자를 대고 손바닥을 매섭게 내리친 셈입니다. 남편의 이성적인 조언들은 아내에게는 너는 감정적이고 미숙하고 어리석다고 말하는 가장 아픈 비수가 되어 가슴에 박힙니다. 이런 일이 단 한 번으로 그칠까요? 아닙니다. 아이들 교육 문제로 고민을 털어놓으면 당신이 처음부터 애를 잘못 키워서 그래 라고 말하고, 이웃과의 사소한 갈등을 이야기하면 당신 성격에도 문제가 있어 라며 모든 원인을 아내에게서 찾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아내는 더 이상 남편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하지 않게 됩니다.
어차피 해봤자 돌아오는 것은 상처뿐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아프게 학습했기 때문이지요. 그때부터 부부 사이에는 세상에서 가장 깊고 차가운 침묵의 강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아내는 더 이상 남편에게 말을 걸지 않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중요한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밥 먹었어요? 오늘 날씨가 춥네요. 와 같은 영혼 없는 대화만이 오갈 뿐입니다. 아내의 진짜 마음과 진짜 고민은 이제 남편이 아닌 다른 곳, 즉 친정 자매나 오랜 친구들과의 전화 통화 속에서만 이야기됩니다. 남편은 아내가 왜 말이 없어졌는지 영문을 모르지만 사실 아내는 이미 남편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대화의 상대 목록에서 지워버린 것입니다. 아내의 말은 갈 곳을 잃고 공중을 떠돌고 남편은 아내의 침묵이라는 섬에 스스로를 고립시킨 외로운 왕이 되어갑니다. 세 번째, 어린아이 같은 남편. 그렇게 남편이라는 벽에 부딪혀 아내의 말문이 닫히고 부부 사이에 깊고 차가운 침묵의 강이 흐르기 시작하면 안타깝게도 남편의 또 다른 최악의 모습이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바로 아내의 감정은 철저히 무시하면서 오직 자기 기분만이 세상의 유일한 법칙이자 중심인 다섯 살배기 어린아이 같은 남자의 모습입니다. 아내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니 이제 집안의 모든 공기는 오롯이 남편의 기분에 따라 좌우되는 감정의 독재 상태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런 남편의 기분은 마치 종잡을 수 없는 날씨와도 같습니다. 어느 날은 별일도 아닌 것에 신이 나서 온 집안이 떠나가라 큰 소리로 웃고 뜬금없는 농담을 던지며 아내에게 온갖 요구를 합니다. 집안은 잠시 화창해지는 듯 보이지만 아내는 그 기분이 언제 돌변할지 몰라 마음 편히 웃지 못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아침에는 세상이 무너진 듯한 표정으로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신문지를 넘기는 소리, 물컵을 내려놓는 소리 하나하나에 짜증이 묻어납니다. 온 집안에는 냉기가 흐르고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워집니다. 이때부터 아내는 눈치 보기라는 고된 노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내가 어젯밤에 무슨 실수를 했나? 반찬이 입에 안 맞으셨나? 혹시 자식들한테 무슨 안 좋은 일이 있나? 머릿속으로 수십 가지의 이유를 떠올리며 남편의 기분을 풀어줄 정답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정작 감정의 왕이 되어버린 남편은 왜 자신이 화가 났는지, 왜 기분이 언짢은지 절대 먼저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저 아내가 자신의 심기를 알아서 파악하고 비위를 맞춰주며 기분을 풀어주기만을 묵묵히 바랄 뿐입니다. 이것은 어른과 어른의 소통 방식이 아닙니다. 배가 고픈지, 잠이 오는지, 기저귀가 젖었는지 스스로 말하지 못하고 울음으로 모든 것을 표현하며 엄마가 알아주기만을 바라는 세 살배기 어린아이의 투정과 똑같습니다.
이런 어린아이 같은 남자의 가장 큰 특징은 관계의 기본이 되는 세 가지 마법의 단어, 즉 고맙다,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말을 평생에 걸쳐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몇 시간을 공들여 진수성찬을 차려주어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당연하다는 듯이 숟가락을 듭니다. 아내가 해주는 모든 수고와 헌신은 그의 세상에서는 당연한 의무이자 서비스일 뿐 감사해야 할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자신이 명백하게 무언가를 잘못했거나 아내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조차 미안하다는 말은 결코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그렇게만 안 했으면 내가 화를 냈겠어? 라며 책임을 전가하거나 슬그머니 화제를 돌리며 상황을 모면하려 합니다. 그의 사전에는 자신의 실수란 존재하지 않으며 따라서 사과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에 아내는 억울함으로 가슴을 치게 됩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어떻습니까? 아마 수십 년 전 연애 시절에나 들어봤을 법한, 이제는 완전히 화석이 되어버린 말일 겁니다. 마음으로 알면 됐지, 뭘 그런 낯간지러운 말을 하냐고 타박하지만 아내의 마음은 말라가는 화초와도 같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듣지 못하는 아내의 마음은 물을 주지 않는 화초처럼 서서히 감정이 메말라가고 결국에는 남편에 대한 애정 자체를 포기하게 됩니다. 이런 남편과 함께 사는 아내는 마치 한쪽 끝에 묵직한 돌덩이가 놓여있는 감정의 시소 위에서 혼자 발을 구르는 것과 같습니다. 남편이라는 돌덩이는 자신의 감정 외에는 아무런 움직임도 반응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아내는 시소가 완전히 기울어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혼자서 필사적으로 반대편에서 발을 구르며 균형을 맞추려 애를 씁니다. 남편의 기분을 살피고 분위기를 띄우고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며 이 관계를 지탱해 나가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런 일방적인 노력은 결국 아내를 완전히 지치고 소진하게 만듭니다. 결국 아내는 발 구르기를 멈추고 시소에서 조용히 내려와 버립니다. 더 이상 남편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나 자신의 마음을 지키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아내를 깎아내리는 남편. 집안에서 아내가 자신의 감정을 돌봐주는 엄마 역할을 하게 되면 남편은 밖에서도 아내를 동등한 인격체이자 파트너로 대해야 할 이유를 쉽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집에서 존중받지 못하는 아내의 위상은 안타깝게도 바깥 세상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기 마련이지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아내의 자존심을 가장 깊고 날카롭게 할퀴는 남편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바로 밖에서도 아내를 공개적으로 창피하게 만들고 그 자존심을 여지없이 깎아내리는 모습입니다. 이런 남편들의 행동은 몇 가지 공통적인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아내의 의견을 대놓고 무시하고 면박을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 부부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자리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사회적으로 중요한 뉴스나 재테크에 대한 이야기가 오가고 아내가 조심스럽게 자신의 생각이나 정보를 이야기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요즘 그쪽 투자는 위험하다고 하던데요. 그 순간 남편이 기다렸다는 듯이 끼어듭니다. 에이, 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이 뭘 알겠어? 가만히 계시오. 그 한마디의 대화의 분위기는 순간 싸늘하게 얼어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쩔 줄 몰라 헛기침을 하거나 애써 다른 화제로 돌리려 애씁니다. 하지만 아내의 마음은 이미 산산조각이 난 후입니다. 얼굴은 불타는 것처럼 화끈거리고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모멸감이 밀려옵니다. 내 남편이 다른 사람도 아닌 내 편이어야 할 저 사람이 여러 사람 앞에서 나를 이렇게 무식하고 생각 없는 여자로 만들어버리는구나. 그 순간 아내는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 됩니다. 두 번째 형태는 자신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제삼자에게 고압적이고 무례하게 행동하여 곁에 있는 아내까지 부끄럽게 만드는 모습입니다. 식당에 가서 종업원을 하대하며 어이, 아줌마 하고 소리치거나 음식 맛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큰 소리로 불평을 늘어놓는 모습. 주차 문제로 시비가 붙었을 때 상대방에게 삿대질을 하며 험한 말을 내뱉는 모습. 남편은 자신의 강함과 권위를 보여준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내의 눈에는 그저 교양 없고 속에 좁은 남자의 모습으로 보일 뿐입니다. 아내는 남편의 무례함에 대해 마치 자신의 잘못인 양 종업원에게 대신 미안해하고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느라 식사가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지경이 됩니다. 가장 아내를 비참하게 만드는 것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아내의 단점이나 사적인 이야기를 마치 우스갯소리인 양 떠벌리는 것입니다. 우리 집사람은 운전을 어찌나 못하는지 주차하는데 삼십 분이 걸린다니까요. 이 양반은 국이라도 없으면 밥을 못 먹는 사람이라 내가 아주 피곤합니다. 남편은 그저 분위기를 띄우기 위한 농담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것은 결코 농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내에 대한 존중이 눈곱만큼도 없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전시하는 행위이자 나는 내 아내를 이렇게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이다라고 만천하에 공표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말에 마지못해 웃어줄 때 아내는 웃음거리가 된 자신의 모습에 깊은 상처를 받고 부부 사이의 가장 기본적인 신뢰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낍니다. 이 모든 행동의 뿌리는 하나입니다. 아내를 자신과 동등한 팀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권위를 돋보이게 하기 위한 부속품이나 소유물 정도로 여기는 것입니다. 밖에서 나를 귀하게 대접해주지 않는 남편은 결국 집에서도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가장 확실하고도 슬픈 증거입니다. 집안에서 존중받지 못하는 것은 둘만의 문제일 수 있지만 집 밖에서 무시당하는 것은 나의 사회적 인격 전체를 짓밟는 행위이기 때문에 아내의 마음에 더 깊고 오래가는 상처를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큰아들 같은 남편. 그렇게 남편이 감정의 문을 닫고 어린아이가 되어버린 집에서 아내는 더 이상 남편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시소의 반대편에서 홀로 발 구르기를 멈추고 조용히 내려옵니다. 남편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게 된 아내는 이제 더 이상 상처받지도 않습니다. 그저 텅 빈 마음으로 자기 앞에 놓인 현실을 담담히 바라볼 뿐이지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아내의 가슴에 마지막 대못을 박는 최악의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앞서 말한 모든 단점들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단 일 퍼센트도 하지 않고 성장이 완전히 멈춰버린 채 아내에게 자신의 모든 인생을 의존하는 가장 나이 많은 큰아들 같은 남자의 모습입니다. 이런 남편들은 수십 년간 몸담았던 직장에서 은퇴하는 그 순간 마치 자신의 인생에서도 함께 은퇴해버립니다. 어제까지는 사회의 역군이었을지 몰라도 오늘부터는 집안의 가장 무기력한 짐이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이들의 세상은 거실 소파와 텔레비전 화면 사이 그 한 뼘 남짓한 공간으로 축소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의지도 하다못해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려는 의욕도 없이 하루 종일 소파와 한 몸이 되어 의미 없이 텔레비전 리모컨만 만지작거리는 것이 하루 일과의 전부입니다. 그들의 눈은 더 이상 미래를 향한 호기심으로 반짝이지 않고 그저 과거의 영광을 되새김질하거나 현재의 무료함을 한탄하며 동태처럼 흐리멍덩하게 변해갑니다. 여기서부터 아내의 진짜 고난이 시작됩니다. 남편은 단순히 게으른 남자가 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인생에 대한 모든 책임을 아내에게 떠넘기는 아기 새가 되어버립니다. 아내는 이제 남편의 아내가 아니라 그의 건강과 스케줄, 그리고 사회적 관계까지 모두 관리해야 하는 세 번째 부모의 역할을 떠맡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혈압약과 당뇨약을 시간 맞춰 챙겨 먹이는 것은 아내의 몫입니다. 병원 갈 시간이 다 됐으니 어서 준비하세요 하고 재촉해야 하는 것도 아내의 몫이지요. 집에만 있지 말고 동네 노인정이라도 좀 나가봐요 하며 남편의 사회생활을 걱정하는 것도 아내입니다. 심지어 남편의 오랜 친구에게서 전화가 오면 우리 영감 요즘 기력이 없어서요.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하며 남편 대신 약속을 정하고 거절하는 개인 비서 역할까지 해야 합니다. 남편이 내 돋보기 안경 어디 있소? 하고 물으면 아내는 집안을 뒤져 돋보기 안경을 찾아 대령해야 하는 시녀가 됩니다. 아내는 남편의 아내이자 엄마이자 간호사이자 비서이자 때로는 감정의 쓰레기통 역할까지 하루에도 몇 번씩 역할을 바꿔가며 고군분투합니다. 아내는 남편의 아내이자 엄마 역할을 동시에 해내느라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가지만 남편은 아내의 그런 노고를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깁니다. 고맙다는 말은커녕 오히려 당신은 집에서 놀기만 하잖아 와 같은 말로 아내의 가슴에 비수를 꽂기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아내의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존경심과 애정이 완전히 소멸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존경과 남성적인 매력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그것은 바로 상대방이 나 없이도 자신의 삶을 잘 꾸려나가는 독립적인 존재일 때, 그리고 나아가 나를 지켜주고 기댈 수 있게 해주는 든든한 존재일 때 생겨나는 감정입니다. 하지만 지금 내 눈앞의 남편은 어떻습니까? 나 없이는 약 하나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고 하루의 계획 하나 스스로 세우지 못하며 아이처럼 투정만 부리는 의존적인 존재일 뿐입니다. 아내는 더 이상 남편을 동등한 인생의 파트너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내가 돌보고 챙기고 걱정해야 하는 나보다 약한 존재로 내려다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때 아내는 마음속으로 남편에게 마지막 이름표를 붙여줍니다. 남편이라는 이름표를 떼어내고 그 자리에 가장 나이 많은 아들이라는 이름표를 붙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내가 남편에게 내리는 가장 슬픈 사형 선고와도 같습니다. 아들은 사랑스럽고 애틋한 존재일 수는 있지만 결코 내가 여자로서 설렘을 느끼거나 인생의 동반자로서 기댈 수 있는 존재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부터 남편은 더 이상 남자가 아니라 그저 내 인생에 남은 내가 죽을 때까지 책임져야 할 무거운 짐이 되어버릴 뿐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아내의 가슴에 차가운 바람이 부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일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이 다섯 가지 모습 어떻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못된 남편의 특징을 나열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아내와 제대로 소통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고 나이 들어가는 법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어쩌면 외로운 한 남자의 슬픈 자화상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아버님들 혹시라도 뜨끔한 부분이 있으셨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아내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서툴지만 고맙다고 표현해보세요. 우리 어머님들께서도 이런 남편의 모습에 지쳐만 계시지 말고 이제는 남편에게 기대기보다 나 자신의 행복을 찾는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오늘 드린 말씀은 답답한 성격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결코 가정폭력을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남편의 일방적인 폭언이나 무시, 폭력으로 인해 고통받고 계시다면 그것은 참아야 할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주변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벗어나야 할 위험한 상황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관계 건강을 위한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평안하십시오.